기관에 가서 살 것이냐, 살던 곳에서 살게 할 것이냐, 그 차이로 생각했을 때 제가 시혁이라면 우리 가족의 추억이 있는 집에서 자기가 살던 곳에서 살고 싶을 것 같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따뜻한 진료실의 황수경입니다. 오늘은 윤정은 작가님이 쓰신 어떤 육아 두밤 여행이라는 책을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폐 아들을 가진 엄마가 두 밤 자고 오는 여행을 정기적으로 시작하면서 아이와 엄마 모두 성장을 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제주도 가는 비행기 안에서의 일이다. 조금 전까지 기분이 좋았던 아이가 자리에 앉자마자 뒤집어졌다. 비행기 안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소리를 지르고 울기 시작했다. 지금까지 비행기에서는 항상 창가 옆자리였는데 이번은 중앙복도 자리였던 것이 이유다. 간신히 아이에게 벨트를 채우고 비행을 하는 동안 딱 한 가지 생각뿐이었다. 이 아이를 꼭 끌어안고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고 싶다는 생각. 주변은 너무나 조용했다. 내 아이가 만드는 폭력적인 소리만 선명했을 뿐. 비행기를 폭발시켜! 사람들아, 다 떨어져! 다 죽어! 아이의 몸을 안으며 진정되길 간절히 바랐다. 그렇게 모두에게 잔인했던 긴긴 시간이 지나고 내릴 준비를 하기 위해 사람들이 일어섰을 때 연세가 지긋한 신사분이 내 옆을 지나며 낮은 소리로 말했다. 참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충격적인 위로였다. 그 적막이 나에게 보내는 격한 응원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비행기에서 아이를 끌어안고 뛰어내리고 싶을 만큼 힘들었던 그 순간에 주변 승객들이 어떤 소리도 내지 않고 조용하게 계셔주셨던 것이 사실은 힘내요 엄마 라고 하는 격한 응원이었다는 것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일부 이해도가 떨어지거나 비난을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조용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얼마 전에 시혁이와 이제 학교 운동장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이제 맨발 걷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어르신이 아이고 참 훌륭한 일을 하십니다 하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제가 그랬는데 시혁이가 그때 막 손을 펄럭이면서 막 뛰고 있었거든요. 마침 사람도 적기도 했고 조금 이제 좀 안심하고 가고 있었는데 아 그런 말씀 하셔가지고 지나고 보니까 아, 이 책에서처럼 아, 참 애먹는다 그런 응원을 하셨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고 보면 부딪히고 세상을 조금 나가볼 만도 한데 그동안 세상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맞아요. 스스로 위축이 돼가지고 집 밖으로 못 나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시혁이도 손잡고 힘 걷는 것이 정말 힘든 시혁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금 자꾸 손을 잡으려고 해서 문제지만 그때는 엄두가 나지 않았던 것이 제가 시혁이 손을 잡게 되면서 조금 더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매일 이제 제가 시혁이한테 보여주지 않으면 시혁이는 굉장히 수동적이니까 세상을 못 보고 살겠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 책을 보면서 아, 나도 시혁이를 한번 나가볼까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처음에 일 박 이 일 이제 예약을 하고 시혁이랑 숙소 문을 딱 여는 순간 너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 거예요.
아, 네네.
내가 얘랑 오늘 이 밤 <laughs> 여기서 잘 수 있을까?
아, 밖에서 둘이 자보는 게 처음이니까.
네. 그런데 이제 그걸 겪고 나니까 아, 나도 한번 나가볼 만하다.
아, 어디 자고 올만 하네?
시혁이랑 네,
이렇게 느끼게 된 또 계기가 되셨네요.
네, 우리는 한밤 여행이다. 엄마 아직 두 밤 여행은 무리다.
음. 아, 두 밤 여행까지는 <laughs> 아직 안 되지만, 네네.
<laughs> 아직 무리다. 아직 무리다. 한밤 여행을 겪고 나니까 당일치기 여행 정도는 더 용기 나는 거예요.
오, 그러셨군요. 시혁이와 여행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변화가 되었을까요?
음, 처음에는 단순히 시혁이랑 뭐 체험하고 여행했다 끝이었는데 이제 다녀온 곳을 기억하고 누구랑 갔는지 뭘 했는지 어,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이야기하고 또 가고 싶다고 하고 자기 기분을 또 나타내기도 하고 이제는 뭐 누구와 놀러 가자, 뭐 타고 가자 하면서 단순히 어디 다녀온다는 여정을 벗어나서 이제 여행 자체를 이제 즐길 수 있는 아이가 되었어요.
음. 오, 오. 어머님도 정말 대단하시고 작가님도 정말 대단하신 게 아까 비행기 에피소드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처럼 극도로 예민한 아이였잖아요. 여기 나온 애가 특별하게 뭐 순하고 변화에 적응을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복도 자리로 온 것, 그 자리가 바뀐 그 하나 때문에 온 비행기가 뒤집어질 정도로 난리를 치던 그런 아이를 데리고 한밤도 아니고 두 밤 여행을 이렇게 용기 내서 갔다 올 수 있었다는 것. 그리고 굉장히 큰 노출이잖아요. 여행이라고 하는 것이 예측 불가한 일들도 계속 터지게 되고 어떤 사회 노출 경험보다도 큰 공부가 될 수 있는 것이 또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체험들을 이렇게 책에 실어주시면서 또 어머님처럼 많은 어머니들이 또 용기를 얻어서 아이를 데리고 자고 올 수 있는 그런 길을 또 열어주신 분이 이 작가님이고 이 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두고 내가 그리는 꿈의 목표는 자립이다. 아이의 자립은 곧 우리 가족의 생존과 직결된 일이다. 내가 평생 옆에 머물면서 아이를 하나하나 챙겨야 한다면 나는 온전히 내 삶을 살아낼 자신이 없다. 아이가 스스로 집안을 정리할 줄 알아야 하고 간단한 장을 봐서 본인을 위해 음식을 만들고 짧은 시간이라도 일을 가지며 적당한 취미도 누릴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가능해진다면 나는 틈틈이 아이를 들여다보고 미흡한 부분을 채우는 일들을 기꺼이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제가 시혁이보다 하루 더 살길 원하지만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결국 시혁이가 자기 명대로 오래 살아야 되는 게 맞는 일이고 결국 내가 먼저 죽을 텐데 내가 없을 때 시혁이가 어떤 돌봄을 받을 수 있느냐, 얼마만큼의 서비스를 받느냐, 이거는 시혁이가 자조를 얼마만큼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질 거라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자조가 아예 안 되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보호 수준밖에 될 수가 없는 건데 자조가 조금이라도 되면 그 돌봄의 어떤 스트레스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돌봄을 제공하는 입장에서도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교육의 기회라든지 받는 입장에서도 스트레스가 훨씬 덜한 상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힘들지만 그런 자조를 위한 노출을 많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법으로 많이 여행을 다니게 된 것 같고, 시혁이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시혁이가 할 수 있게 네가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기관에 가서 살 것이냐, 살던 곳에서 살게 할 것이냐, 그 차이로 생각했을 때 제가 시혁이라면 우리 가족의 추억이 있는 집에서 자기가 살던 곳에서 살고 싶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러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야 되는 거예요. 학교나 치료실에서 할 수 있는 게 또 한계가 있다 보니까 네, 엄마인 내가 더 많이 노출시키고 학습시키고 교육시키려면 여행도 많이 다니고 체험도 많이 시키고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생각하기도 사실 어떻게 보면 싫은 일인데 시혁이가 우리 익숙한 우리 집이 아닌 다른 기관에 가서 생활한다든지 생각하기도 싫은 일이잖아요, 사실.
네, 네.
그런데 정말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지금 조금 힘들지만 여행이든 뭐든 여러 가지 체험을 통해서 또 함께 어울리는 이런 연습들을 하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이를 혼자 내보내기까지 셀 수 없을 만큼의 연습이 있었다. 누구보다 부지런을 떨어가며 공들여 가르쳤다. 하지만 어느 외진 곳에서 누구에게 맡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불편한 행동으로 사람들한테 심한 욕이라도 먹으면 어떡하지? 아이가 혼자 대처는 할 수 있을까? 상상이 만들어내는 공포는 줄어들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든 불안함을 끌어안고 내일도 혼자 나간다는 아이를 허락할 것이다. 그게 이 아이가 살아가야 할 세상이기 때문이다. 내 품이 아니라.
불안하고 걱정은 많이 되는데 결국 세상 속으로 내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안타깝게도 학교나 치료실에서 얘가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거는 정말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길 위의 여행이 학교라고 생각을 했고, 내가 보여주지 않으면 이 아이가 겪을 수 없는 일들이 집보다는 밖에서 많이 일어나니까 그렇게 세상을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학교나 치료실이 사실 모든 일상생활 기술이나 경험들을 다 공유를 해주고 가르쳐 줄 수는 없으니까 결국 어머님의 역할이 또 있으신 거잖아요.
세상을 그림카드로 배울 수는 없잖아요. 그게 한계가 있고.